야호. 합니다. 바다에 왔어요, 바다에. 남들 다 비키니 사진 찍을 때 혜연이는 모래놀이를 <laughs> 열심히 합니다. 저들 와 진짜 사람 잡아요. 저 바닷물로 <laughs> 같은 팀이에요. 저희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. 저 모습들을 보세요. 저 물에 젖은 생쥐들이죠. 이제 오늘 일정 여기서 끝.
맞아. 아, 너무 예뻐요, 여러분.
우와, 풍차예요, 풍차.
오늘 나 너무 행복해, 진짜. 나 매 순간 행복했어.
우와, 노을도 너무 예쁘고.
저 앞에도 예뻐. 아, 뭐, 너무 예뻐. 야, 하늘 진짜.
우와,
나 너무 행복해.
우리의 게스트하우스가 이쪽에 있대요.
게스트하우스가 여기라니 너무 행복합니다.
너무 행복해요. 저희 하바나 게스트하우스입니다. 저희가 독채를 빌려가지고요. 바로 앞에 ocean view가 있습니다. 아짜, 일어나면은 바로 바다가 눈앞에 보일 것 같아요. 안녕. 안녕. 또 긁어달래. 어머. 풀어줘, 끈 풀어줘.
것 같아.
하나, 둘, 셋, 따라란.
감사합니다.
그죠? 이거 돈 벌 수 있다.
아니, 나도.
예민한 거야? 그럼 저기 하면은 저거 파스 있잖아.
네.
파스 발라보면 저기 이거 테이프 저거 대일밴드 감아놓던가. 그러면 얘 아픈 상태에서 저기 해서 하면은 더 아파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.
안에 화장실도 있고 너무 예쁜데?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. 우와. 이렇게. 호잇. 안녕. 너무 예쁘다. 대박 예쁘다. 이렇게 공간이 있어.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셨는데요?
대박, 너무 감사하다.
주셨어요.
차차 뭐라 했지? 1, 2, 3. 1, 2,
대박이야.
잘 나오냐?
저 밀크티는 그냥 주셨어요.
이게 더 예쁘게 나와. 너무 예뻐. 제주 제주해. 우와. 오늘 감귤 소녀 옷을 입고
우와. 테이크아웃 잔인데 너무 예뻐요. 우와, 이거 가져가고 싶다.
제주 제주.
혜연 씨 사색이 잠겨있네요.
아, 네. 말 걸지 말아주세요. 사색 잠겨있는 사람들 왜 말 거는 거야? <laughs> 감성 깨는 거야? 백준 생각은 진짜 하나도 안
동생 선물을 샀습니다.
못생김.
또 웨이팅 50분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20분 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.
많이 섞어 드시면 되고요. 커리 두 종류 섞어 드셔도 맛있으니까 섞어 드셔보세요.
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더니.
아, 좀 방에도 가지가지예요, 가지가지.
내 맘이야, 씨. 네가 더 가지가지해.
잘 먹겠습니다. 유정이가 추천해줬어요. 이익세 양과점.
이 정도 사이즈.
재밌을 것 같아요.
여기 될 때가 있구나.
저희가 아까 문득 길을 지나다가 수국을 봤거든요.
또 빠진다. 조심.
저기서 사진 찍으려고요.
무시무시. 야, 여기 돌에 자동차 바퀴.
안전하게 주차가 먼저겠죠?
아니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바퀴 괜찮지?
저희 지금 협재 해수욕장 가고 있습니다. 저 원래는 예정엔 없었지만 비도 별로 안 오고 해서 바다 보러 갑니다. 저희 중문 해수욕장이랑은 또 다른 매력입니다. 진짜 에메랄드 빛이에요. 그렇게 제주에 사는 제 친구들이 극찬을 했었는데, 와, 여기서 저 그 왜 포카리 스웨트인 비키니 입었었거든요. 그거 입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완전 시원해. 너무 좋아요. 역시 제주도에 오면은 여기를
무지개는 참 카메라에 안 담긴다.
와, 구름이 멋있다.
예쁘다.
그냥 너네는 알아서 조용히 찍고 조용히 따라오고 그러니까 괜찮은데 그
짜잔. 유리랑 저밖에 안 보이지만 <laughs> 지금 밤바다 풍경이 보입니다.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하이엔드 제주예요.
우리 좀 늦게 붙지 그랬니? 눅눅하잖아 얘. 엘 듣고 있니?
저희 아날로그 감귤밭 왔습니다. 짜잔. 야, 미쳤어. 너 완전 어울려. 풀숲이랑 완전 자연인이야 지금. 미쳤는데. 여기서는 1인 1 음료니까 이거 주문하시고 다 드신 다음에 사진 찍는 게 좋아요. 테이크아웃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마저 기념품 사겠습니다. 2층에 있네요.
나 얼른 가서 부르고 있을게. 너네 살게.
최대한 빠르게 골라야겠다. 뭐지? 마스킹 테이프 뗐지.